함께 보겠습니다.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이 미국 사람처럼 보이는 것은 불행한 일이다. 무엇은 불행한 일이다. 불행한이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? Unhappy 혹은 unfortunate. 여기서는 unfortunate 이 단어를 쓰겠습니다. 가주어 it을 써서 표현하는 것이 좋겠죠? It is unfortunate. 그 다음에 that절을 쓰면 됩니다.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이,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, most younger people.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하는 표현은 look like, 그 다음에 명사를 쓰면 되겠죠? 무엇처럼, 미국 사람, 미국 사람처럼 보인다고 말하고 있죠? 미국 사람들이 되겠죠? 왜냐면 젊은 사람들, 미국 사람들 같이 연결돼야 되겠죠? 그래서 Americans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. 불행한, 유감스러운, unfortunate. 뭐뭐처럼 보이다 할 때는 look like. 두 번째 문장입니다. 오직 4개 국가만이 전 세계 패션 현장을 지배하고 있다. 4개 국가만이 지배하고 있다. 지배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dominate 이 표현을 쓰면 됩니다. 그래서 only four countries. 패션 현장, the fashion scene 하면 됩니다. 전 세계적으로 worldwide 이 표현 쓰면 되겠죠.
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. 전세계 패션 현장, 즉 전세계 패션계가 되겠죠. 주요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. 지배하다라고 할 때는 dominate, 패션 현장, the fashion scene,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worldwide. 주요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함께 보겠습니다. 모든 종류의 구조물은 콘크리트로 지을 수 있다. 구조물 영어로 structure 이 표현을 쓰면 됩니다. 모든 종류의 all kinds of structures. 복수형으로 써주는 것이 좋겠죠. 이런저런 구조물이기 때문에 structures. 다음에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으로 짓다 할 때 build 무엇 무엇 그리고 of 무엇 무엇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여기서 of는 바로 재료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모든 종류의 구조물이 콘크리트로 지어질 수 있다. 우리는 이렇게 표현해 줘야 되겠죠. Can be built. 다음에 무엇 무엇으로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세요. 구조물은 structure. 모든 종류의 무엇 무엇, all kinds of 무엇 무엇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으로 짓다. Build 무엇 무엇 of. of 이하는 재료를 나타냅니다. 두 번째 문장입니다. 콘크리트는 그 자체만 사용될 때 그다지 강하지 않다. 콘크리트는 그다지 강하지 않다. 강하다, strong이라고 하는 단어 쓰면 되겠죠. 그래서 그다지 강하지 않다. It's not very strong. 그 자체만 사용될 때, 그 자체만 사용될 때, 즉 그것이 홀로 사용될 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홀로라고 하는 표현, alone 이런 표현이 있죠. When it is used alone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나타냅니까? 바로 concrete를 나타냅니다. 다시 말해서 주어가 같습니다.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가 같습니다. 이런 경우에 it is를 생략하고 when used alone 이 표현으로만 쓸 수 있습니다.